이렇게, 뭐야. 이상하다. 알바 1차. 알바 1차! 문이 안 잠긴다! <laughs> CCTV를 꼭 보도록.
그렇다. 은알바의 기록은 2일차가 끝이었다.
New game. 저기, 시간 많이 주신다고 해가지고, 12시 첫 번째 날. 아, 개꿀이네. 에어컨 없어요, 에어컨? 전화 왔다. 아, 전화 어떻게 받아? 이거. 아, 잠깐만. 아, 실수. ESC 눌렀어. ESC만 누르면은 꺼져, 게임이. 미친. 죄송합니다. 사장님, 탈주한 거 아니고요.
To help you get settled in on your first night. A missing person report will be filed within 90 days or as soon as possible premises.
사장님 말이 많으시네, 진짜. <laughs> 시끄러워요. 아, 손님이에요?
The animatronic characters quirky at night, but do I blame them?
야, 미친 새끼야! 문 닫았다. 어떤 미친 새끼가 새벽 12시, 12시에.
No. If I worked for years and I never got a bath, I'd probably be as irritable as only roam in code at night.
야, 나 CCTV, 알바지 주문 알바생 아니야? 끊어라. 아, 전에 일하던 직원이 남겨놓은 거예요?
Something about they used to be allowed to walk around during the day, bite 87.
해석해드릴게요. 시급이 높아가지고 왔는데 약간 뭔가 인형들이 움직이는 것 같다.
Yeah. Human body can live without Now, safety.
기분 탓인가?
The only reason, if any, is the fact that you after hours person.
혼자 있으니까 좀 심심해서 아무 말이나 하게 된다. 뭐 그래도 별일이야 있겠어?
They'll most likely good night.
잘자 친구. 일단 이게 수상해요, 여러분. 이 검정색 여기 망가졌어요. 사장님 고쳐주세요. 뭐야. 사장님? CCTV 망가졌는데요? 뭐야. 레알 인형 움직였다. 안녕 친구.
그거 거울 아니야, 카메라야.
<laughs> 맞아. 너무 그렇게 들이대면 안 된다고. 다 기록에. 뭐야. CCTV 망가졌어요, 사장님. 1시간. 아, 지금 안전한 것 같은데? <gasps> 야, 배터리가, 야, 시간이 잘 안 가는구나, 지금 보니까. 뭐야. 아, 갔다. 와, 배터리 1%였는데 대박. 죽을 뻔했어. 예이. 둘째 날. 야, 뭐, 이번 바로 움직이는데?
I guess that's one more reason not to run out of power, right?
안녕!
Emphasize the importance of using your
<laughs> 응. 알바 2일차 은백곰의 기록. CCTV는 2B랑 4B만 보면 된다. 사라졌을 때 불을 켜주고 문 옆에 있으면 문을 닫아주면 된다. 다른 알바생들은 그 점을 유의하도록. 다른 칸은 볼 필요도 없다. 어차피 문만 닫으면 된다. 이것은 내가 알바 2일차 알게 된 진실이다. 여기만 왔다 갔다 하면서 보도록 하거라. 뭐야? <laughs> 이렇게. 아이씨, 깜짝이야. 이 새끼. 포스터에 있는 곰? 뭐야. 소리가 나네요? 야, 내가 지금 일한 지 2시간밖에 안 됐다고? 와, 미쳤네. 아, 야, 잠깐, 이거 시간 조작이다. 야, 와, 잠깐만. 이렇게, 뭐야.
이상하다. 알바 1차. 알바 1차! 문이 안 잠긴다! <laughs> CCTV를 꼭 보도록.
그렇다. 은알바의 기록은 2일차가 끝이었다.
뭐야, 얜 또 뭐야? 이렇게 알바 2일차 만에 <laughs> 나는 해고를 당했다. 저거 그냥 이미 방에 들어와가지고 문이 안 닫힌 거네요. 그렇게 다음 알바생이 오고. 아, 뭐야, 이런 개꿀 알바를 알바생이 토꼈다고요? 사장님, 저는 그런 애들이랑 차원이 다릅니다. 내가 이제 다 깨달았다고 생각했는데 또 아닌가벼. 니 뭘 보노? 신고할 거예요, 노동법에. 자, 두 번째 꿀팁, 그냥 이렇게 봅니다. 사라졌을 때 바로 그냥 문 닫아. 아, 여기 있네. 아직 멀어. 응, 아직 괜찮아. 어! 와, 나 진짜, 아, 뭐야! 언제 들어왔어? <laughs> 아, 이거 좀 놀랐다. 아, 생각지도 못해가지고 다시 태어났다. 리플레이! 알바 2일차. 역시 처음 공략이 좋다. 일단 CCTV로 양옆만 보고 불을 켜주기 작전으로 간다. 둘 중에 하나를 빼먹지 않도록. 아, 이상 은백곰. PS 사장 새끼가 이거 <laughs> 시간을 조작하는 것 같다. 미쳤다. 까꾸. 이제 문 열어주면, 뭐야. 선생님! 문 닫으면 가신다면서요. 5, 4, 3, 2. 안녕 토끼. <laughs> 문 닫고 불 켜줘. 아, 그래요? 아하, 아, 그렇구나. 이번에 나 진짜 다 알았다. 이제는 이 상태로 끝까지 바로 깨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아니, 아까 바로 아까, 뭐야, 저거. 뭐야, 환영도 보는데요? 저 산업재해 신청하겠습니다. CCTV만 보다가 살짝 미친 것 같거든요? 사랑의 빛! 빠바밤 빰빰빰빰빰. 야, 배터리가. 야, 꺼지세요! 정의의 불빛을 받아라! 야, 2퍼, 2퍼. 아까도 1시간 남기고 살았어. <laughs> 너는 외면. 어? 죽었다. 뭐야. 아, 나올 거면 빨리 나올 것이지, 진짜. 체감 시간으로 한 11분 일한 것 같은데 아직도 이틀째다. 오늘 하루가 지나가지 않는다. 아, 그냥 지금 문 두 개 다 닫아도 되나? 1시간 남았는데? 버틸 수 있나? 어! 뭐야? 아, 문 닫을걸! 이제 여러분, 모래 주머니 풀어볼까요? 일개 평범한 알바생인 줄 알았지?
1,000원 양양.
아, 깜짝이야. <laughs> 야, 닫아!
버틸 수 있어. 사장님! 퇴근시켜주세요! 솔직히 저 아, 됐다, 됐다. 노동청에 신고하러 간다. 예! 나는 말이야, 응? 인형탈 쓴 애들 하나도 안 무서워요. 응? 돈이 제일 무서워, 돈이. 응? 애초에 그리고 이 사장은 피자 가게를 망하게 하고 싶었던 거 아닐까? 아니, 저 애초에 인형 디자인이 호러스러워. 야, 니 피자 안 사 먹으면 뒤진다. 약간 이런 비주얼로 만드니까 저렇게 인형이 악령이 드는 거야. 아까랑 배터리 비슷하게 남았는데? 두 개 다 닫아? 배경음악이 재수가 없어. 여우 달려오는 거 볼 수 있네요. 여우 달려오는 거, 아, 저렇게 달려오는구나. 야, 여러분, 여우가 달려오는 것도, 예! 봤습니다. 야, 여우 달려온다. 아, 뭐야. 이질이 4일째입니다.
I always wondered what was in all those empty heads back there. You know.
친구야, 나 이 소리 들어본 적 있어. 너 배터리 나갔구나.
No.
아, 우리 친구 어떻게 죽은지 알겠다. 아, 문 닫고 있다가 배터리 나가가지고 죽었네, 저거. 그러니까, 아, 이 친구 4일째 죽었구나. 나는 살아가지고 사장 만나서 사장이, 헉? 살아있을 줄이야 이러면 바로 싸다고 때려야지. 사장은 당연히 내 시체 치우러 왔는데 내가 딱 살아가지고 사장님 월급 내놓으시죠 하면서 뼈다구를 진짜 내 잊지 않을 거야 이거. 내 손은 진짜 지금 눈보다 빠르다. 어, 뭐야? 뭐야, 쟤는 뭐야? 어디, 쟤는 또 뭐야? 어디서 온 거야? 그러니까 이거 사장 님도 붙이면 안 개. 이거 지금 악마 뭐 이런 거 홀려가지고 지금 나 지금 제물로 쓰고 있는 느낌이야 이거. 이 사장놈아! 기도합니다. 배터리, 야, 배터리 조졌다, 야. 아, 너무 아까워. 아니, 근데 나 진짜 프레디는 언제 문 닫아야 할지 모르겠다고. 나머지는 좀 알겠는데. 올 거면 빨리 오세요, 선생님. 어, 뭐야? 야, 뭐야, 배터리 꺼져도 다음날 가네? 예! 뭐야, 알바생 뒤진 거 아니었어? 아, 역시 알바생 아니죠? 인형이 니 조지러 간다 약간 이런 느낌? 야, 그래도 1시까지 안 하는데? 바로 말하자마자. 아, 3퍼. 아까처럼 버틸 수 있나? 기도 메타 간다. 하지마! 꺼져! 죽여. 죽이라고. 아, 아깝다. 안 끄지나. 야, 진짜 쌍으로 오는 거 미쳤나요? 진짜 죽이는 수가 있어요, 정말. 은백곰 할 수 있는 데까지 한다. 최대한 배터리 X하게 아낀다, 개. 오지마, 너 말고. 넘어가더만.
예! 야, 얼마야, 그래서? 70, 100. 뒤지실래요, 사장님? <laughs> 야, 잠깐만. 올 이래가지고 12만원? 미치신 거 아니에요, 진짜? 야, 이 미친놈아, 시급이 10,000원도 안 되잖아, 이거. 뭐야, 이거 최저도 안 되는데, 이거? 뭐 밑에 또 나오나? 여섯 번째 날? 해야 돼, 이거? 아니, 이딴 걸 왜 만든 거지? 아, 이게 끝이면 끝인 건지, 이걸 왜 만드는 거야? <laughs> 나 조금 약간 살짝 기대하고, 아, 좀 생각보다 너무 이질이 이질해가지고, 아, 이거 날로 정말 인생을 살아먹는 느낌? 아, 알바 솔직히 싫었습니다. 이러고 배터리 나갈 때까지 한번 존버 해볼까? 어차피 꺼지면 죽는 건데. 구경이나 좀 해봅시다. 응, 배터리 꺼질 때까지 CCTV.